아, 안녕하세요. 바보새입니다. 아이고야. 바바. 자, 원래 오늘 생방송이 네, 엠브이피전이죠. 정규 생방송 엠브이피전이 여덟 시에 키는 건데 그 전에 짧게 네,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 이렇게 일찍 키게 되었습니다. 네, 생각보다 떨리는군요. 이제 요번 이천이십이 년 지스타에 예, 저희 구스구스덕도 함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에 관한 짧은 설명과 구스구스덕이 지스타에서 뭘 하는지에 대해서, 아니 말을 잘못했나? 그러니까 지스타에서 구스구스덕 어, 어렵다 이거. 예, 여튼 뭐 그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궁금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들어주세요. 살려줘요 절. 예.
지금 보시면 아시겠다시피, 네, 아마 진짜 소수의 인원만 갖고 있는 이 코스튬 보이십니까? 지금 공방 돌아다니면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아마도 공방에는. 네, 그래서 지스타 부스 안내와 이제 그 구스덕 굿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렵다. 구구덕 죽어주세요 하는 말투라고요? <laughs> 아니에요. 되게 희망찬 말투라고요. 하하하, 오늘 좋아. <laughs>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좀 빨리 빨리 후다닥 열심히 머릿속에 정리해온 말을 까먹지 않게 후다닥 해야 된다고. 어우. 네, 프레젠테이션 파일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럴 때 브금 딴 거 틀어야 될 것 같은데? 설명 몇 분 하나요? 몇 분이요? 그건 제 역량에 따라 다르겠는데 얼마나 할지 모르겠어요. 지스타에 바보새가 떴다. 아, 무슨 소리예요. 피피티까지. 아, 좀 당연한 거지만 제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. 쓰셔도 된다 하셔가지고 내가 막막했거든. 이거 어떻게 내가 설명을 하냐. 그랬더니 이거 예, 홍보 그 피피티를 쓰셔도 된다 해가지고 예, 가져왔습니다. 네, 제가 할 거라곤 이제 글을 좀 더 생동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는 것밖에 없겠지만 좀 더 저의 이제 예, 사족을 좀 붙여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참은 이따가 여덟 시 방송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지스타 구스덕 굿즈 관련돼가지고 설명해드리는 거고. 바보새 굿즈 판매하나요? 아하! 나중에 나중에 그런 걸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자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땐 역시 홈쇼핑 부분 같은 거 틀어놓고 하는 게 낫겠지? 짜잔, 여러분 바보새예요. <laughs>
웬 닥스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어, 채팅 감사합니다만 아이, 아, 예, 감사합니다.
알고리즘에 걸려서 보고 있는데 잘 보고 있습니다. 입금.
자, 자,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려주는 그렇게 대단한 겁니다. 대단한 거예요. 자, 구스구스덕 이천이십이 지스타 네, 브랜드존 및 굿즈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홈쇼핑 아니 러브하우스잖아. 조용히, 아, 그게 뭐가 중요한데. 자, 일단 먼저 부스 위치 및 이벤트 소개는 인벤 홈페이지에 기재가 되어 있으니 좀 더 저에 더 관심이 가는 분들은 홈페이지 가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벤트 존 위치랑 굿즈 판매 위치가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. 아, 브금 좀 줄여드릴까요? 죄송합니다. 예, 지스타에서 굿즈 파는 겁니까? 네, 굿즈 파는 겁니다. 이벤트 존 위치는 네, 비 이 씨 일관 인벤 부스 내 구스구스덕 브랜드존이라고 이제 마켓 인벤 오른쪽 편 하단에 이렇게 도면 보시면 이렇게 위치돼 있다고 합니다. 행사 일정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까지 행사 기간이고요. 이때 이제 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꾸며져 있다. 여기 보이면 보시는 요 등신대 종류가 아마 좀 바뀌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구스덕 부스가 돼 있다. 네, 꽤 귀엽죠? 저도 꼭 가가지고 인증샷을 찍고 싶습니다. 뭐 사 일 안에는 한번 가지 않을까? 여하튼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이 브랜드존에 가서 이벤트가 있는데 이런 포토카드를 봤는데요. 사진 찍어서 이제 에스엔에스 인증하고 그러면 예, 귀여운 오리와 그를 만날 수 있는 포토카드를 드리고 꼭 해시태그 샵 구스구스덕 샵 구스구스덕 샵 인벤부스 샵 지스타로 이렇게 쳐서 들어가시면 올리시면 이렇게 얻을 수 있다. 사 일 동안 그렇다고 합니다. 자, 카드 종류 정지시켜놓고 보세요. 여하튼 그렇다 합니다. 서른두 종이 섞여있는 카드 더미에서 뒷면 보고 선택한 다음에 뭐 바꿀 수는 없대요. 낙장 불입이죠. 한번 선택하면 바꿀 수 없다는 거. 전 개인적으로 이 눈깔 튀어나온 게 마음에 든다는 거. 자, 대망의 솔직히 이거 설명할 때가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. 딴 건 모르겠는데 앞에서는 제가 좀 그랬는데 그래도 여기에는 진심이지. 예, 이건 그래도 진심이지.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제가 영혼을 담아서, 아, 물론 저는 영혼이 있었다는 거. 근데 이제 여기가 좀 더 저는 진심이다. 진심 파트다. 네, 굿즈 리스트입니다. 그립톡 멀티클리너 이천이십삼 년 달력, 그리고 아크릴 배지 글라스 삼 종, 장패드 삼 종 있는데, 아, 제가 솔직히 코스튬 안 준다고 했으면은 이거 안 했을지도 모르는, 아, 어쨌든 예, 그렇습니다. 이번에 마켓 인벤 판매에서 행사 기간 내에 오셔가지고 이제 이만 원어치의 굿즈를 사신다. 뭐 꼭 구구덕뿐만 아니라 어쨌든 뭐 이만 원어치 이제 마켓 인벤에서 굿즈를 이만 원어치 사시면 이 코스튬이 무조건 나오는 쿠폰을 줍니다. 예, 대, 그 보통 이제 제가 요번에 어, 좀 됐죠. 그 구스구스덕 카드에서 카드 까는 거 있잖아요. 거기에서 미친 실버랑 골드만 딥달이 나온, 예, 그때 좀 기억이 떠서 피티에스디가 오긴 하는데 여긴 그런 게 없다. 무조건 옷 중에 나온다. 이 세 개의 옷 중에 무조건 나온다. 실버, 금화 그런 거 없다. 예, 그런 점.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만 원 이상 구매자에 한해서 이렇게 쿠폰을 지급합니다. 무조건 이 옷이 나오는 거. 이 삼, 세 종 중 무조건 한 종이 뜨는 쿠폰을 줍니다. 그리고 굿즈 같은 경우는 꼭 현장에서 사지 않아도 십이월 중에 이제 온라인에서 판매가 가, 어, 판매하신대요. 근데 그때는 아마도 이 쿠폰은 못 얻지 않나. 그러니까 이게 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 지스타 가는 분들만 얻을 수 있는 좋은 점. 이 옷을 딱 얻잖아요. 그러면 공방에 여러분과 같은 옷을 입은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. 지스타에 직접 가지 않는 한. 그렇다네요. 그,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 하필이면 부산이어가지고 경기도권 사는 분들이 내려오기 힘들잖아요. 에, 근데 혹시 또 내려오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니까 내려와 주세요, 제발. 여튼 그렇다고 합니다. 다음! 자, 글라스 세종. 이런 식으로 구구덕 스티커가 붙여진 컵을 팝니다. 이상. 아, 이거 너무 귀여워요. 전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좋아. 아, 개인적으로 이거 귀여울 것 같긴 한데 어딜 가든 나 구구덕 한다고 소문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립톡 너무 귀여워. 이런 식으로 이제 세 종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 조류관찰자는 좀 반을 뽀개버리고 싶은 그런 약간 사악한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만, 아, 혹시 여러분들 제 소개 들으면서 아, 바보새님 이건 이해가 안 돼요. 아, 이거 좀 궁금해요. 아, 이거 도대체 뭔 소리죠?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. 마음속으로 고이 간직하세요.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. 예, 그냥 그렇게, 그렇게만 간직하고 있어라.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질문하지 마세요. 그냥 제가 듣, 말하는 거 듣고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물어보지 마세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크릴 배지 삼 종도 판매를 한다. 다음! 멀티 클리너. 처음에 멀티 클리너가 뭔지 몰랐는데 일단 이제 안경 쓰신 분들 안경을 닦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컴퓨터 쓰시는 분들 모니터를 닦을 수 있습니다. 어쨌든 텔레비전도 닦을 수 있고요. 일단 이런 식으로 아주 이쁜 그런 멀티 클리너가 네 종이나 준비되어 있다는 거.
개인적으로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. 아, 솔직히 굿즈는 다 마음에 들게 잘, 잘 나온 것 같아. 그 달력. 저는 달력을 잘 안 보지만 여러분들이라면 달력을 잘 보고 이제 계획 같은 걸 직접 이렇게, 예, 쓰셔가지고, 여러분들 다 계획적인 사람이잖아요, 그쵸? 저는 이제 아주 비계획적인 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달력을 딱히 쓰진 않지만 그래도 있으면 없는 것보단 낫겠죠. 좋습니다. 다음! 아, 장패드! 저 장패드 갈아야 되는데 모처럼 또 이렇게 장패드 갈 기회를 주셔가지고 아마 장패드는 사지 않을까. 장패드는 무조건 사지 않을까. 네, 장패드만큼은 꼭 살 것 같습니다. 바꿔야 되거든. 그쵸, 엄청 귀엽죠. 꼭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제발 제발 와주세요. 오셔서 사주세요. 그래도 여러분들도 구구덕 덕후라고 소문 냅시다. 집에 친구들 부르지 말고. 그리고 그립톡. 아, 솔직히 근데 난 굿즈는 다 좋은 것 같아. 달력은 내가 잘 달력을 안 보니까 <laughs> 핸드폰을 보면 되니까 모르겠는데, 아크릴 배지, 그립톡, 장패드, 멀티클리너는 그냥 다 제 취향이었어요. 음, 너무 귀엽다. 그치, 그치, 그치. 그립톡 이거 이렇게 지금 다섯 마리 이렇게 딱 돼 있는, 아! 네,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이거 펫도 이, 이 뭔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는 이, 이 눈. 네, 그립톡은 이 다섯 종 다 사고 싶은. 네, 온라인에서는 십이월 달쯤에 판매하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그때 가서, 아니 이 욤, 이 입 좀 조심하자 나. 그때 가서 아무 생각 없을 수도 있어. 지금 이 얼굴 표정같이 돼 있을 수 있다고. 어쨌든 여러분 십이월 달에 또 이렇게 온라인에 판매하니까 그때 한번 알아서 찾아보세요. 라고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번 이천이십이 년 네, 부산 벡스코 지스타에 구스구스덕 굿즈를 현장에서 구매하실 기회가 있다는 점, 그리고 이만 원어치 구매하시면 아바타 얻을 수 있다는 점, 예, 나쁘지 않죠?
구파스타님 구독 감사합니다.
솔직히 구구덕 어, 아바타 게임 아닙니까? 남들과 차별화된 아바타 끼고 있으면 뭔가 우월해진 느낌이 든다고. 지극히 바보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동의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. 예, 부산 너무 멀긴 한데 바닷바람 쐬러 한번 내려주면 안 될까? <laughs> 혹시 일이 있거나 그러면 일을 때려치면 안 될까? 혹시 대학교 가야 되면 그냥 휴-, 휴학하면 안 될까? 어, 혹시 뭔가 좀 뭔가 중요한 일이 있다면 이게 더 중요해지면 안 될까?
혹시 생계가 걱정된다면 그 이번 생은 포기하면 안 돼. <laughs> 농담, 농담, 농담. 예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다는 거. 자, 좋아요. 예, 이거 말씀드리려고 켰습니다. 아, 동생이 가자 했는데 이유가 생겨서 기뻐하는 중. 아, 감사합니다. 교수님, 저 구스구스덕 부스 가야 하니까 결석합니다. 어, 당장 결석하세요. 저랑 같이 갑시다. 그렇게 교수님 차 타고 같이 내려오시는 걸로. 퇴사 사유 <laughs> 부산 가야. 아, 퇴사 사유 부산 가야. 아, 당연히 무조건 가능하지. 퇴직금 빵빵하게 챙겨주지 않을까? 교수님 죄송합니다. 전 지스타를 가야 해서 이만 퇴학하고자 합니다. 그 퇴학은 본인이 선택할 사항이 아니지 않아? 자퇴라든가. 음, 그래요, 그래요. 바보새님이 현장에서 굿즈 파시는 건가요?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저 추워서 집 밖에 나가기 싫은데. 여러분은 갔다 오시라고. 여튼 그렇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아크릴 배지 너무 잘 나오지 않았습니까? 난 처음에 이 가방도 같이 준다는 줄. 아, 당연히 이 가방도 같이 주지 않을까요? 가방도 사은품으로 이제 캐논 안에 있는 이 카메라까지 아마 사은품이 아닐까? 조류관찰자 배지를 얻는데 카메라까지 준다? 그것도 캐논 카메라? 와, 이건 좀. 와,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귀 백 퍼센트 빨개진 바보새 영접 가능한가요? 저 약간 닌자 돼가지고 숨어 댕길 거예요. 근데 어차피 당당하게 댕겨도 못 알아봄. 예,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. 제가 그 사 일 동안 언제 갈지 몰라요. 그 사 일 안에 언제 갈지 모른다. 사람 많을까? 제가 근데 지스타 처음 가보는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말하고 또 안 갈 수도 있다는 점. 예, 이렇게 신나게 말해놓고 정작 안 감. 다음 생방송에서 바보새님 지스타 가보셨어요? 갔어요? 아니요, 추워서 안 나갔는데요. 그럼 이제 대박인 거지. 예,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이쪽에서 많은 행사도 하고 재밌는 그런 거 있다고 하니까 출처는 없어요. 어쨌든 재밌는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바보새의 느낌상 여러분도 한번 가보셔가지고 이렇게 굿즈도 사시고 이제 빈손으로 가가지고 양손 무겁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이 헤드폰 옷은 실착용. 예, 실착용. 아, 튕겼네.
아, 또 실착용을 또 보여줘야 그런 게 있다고. 아, 헤드폰 음성 되게 좋지 않아요? 어, 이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아, 여러분 꼭 이거 얻으실 수 있도록. 아, 시청자 참여 때 이 옷 끼고 오면은 진짜 찢는 걸로. 농담이고, 예, 여러분 어차피 사정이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 그래요. 저는 그러면 이따가 오후 여덟 시에 있는 시청자 엠브이피전 방송을 또 준비하러 이만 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따가 여덟 시에 엠브이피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흑우 인증 에디션이라뇨. 저는 미리 받았죠. 구구덕 유튜브를 하면서 이럴 때 짜릿하더라고요. 음. 자, 그럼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시고, 예, 학교 휴학이랑 직장 그 사직서 양식을 좀 찾아보신 다음에 부산 내려가 보시는 걸로. 바이!